백오 번. 자, 이것은 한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풀어봅시다. 만약 복소수를 배웠다면은 이렇게 되겠죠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세제곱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, 나머지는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이하 이렇게 되겠죠. 자, x 대신에 i를 넣는 거야. I를 넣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플러스 이에 삼 제곱이 되고 이게 영 되잖아. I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되고 ai 플러스 b, 복소수의 상등 조건을 이용할 거죠. 이거는 일 플러스 i의 세제곱이 되고 이거는 일 플러스 삼 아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i가 되고, 자, 이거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아이가 됩니다. 같아야 되기 때문에 a는 이가 되고 이, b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러므로 요 나머지 알엑스는 a가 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알오를 구했죠. 알오가 되면은 팔이 됩니다. 사 번이 되죠. 자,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, 복소수를 모른다면은 좀 이렇게 다르게 구해야 되겠죠. 자, 이번에 그러면은 이걸 조금 변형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좀 어렵죠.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다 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일 하게 되면은 이게는 x 플러스 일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세제곱 요렇게 하자 이 말이지. 자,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, 자, 여기 x제곱 플러스 일을 대문자 a, x 플러스 일을 대문자 b로 하게 되면 이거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되죠. 자, 요거를 지금 x제곱 플러스 일이, 일이 a가 될 거고 이거죠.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일단 요걸 전개를 하게 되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전개를 하게 되면 a 삼 제곱 플러스 삼 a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되죠. 이게 어차피 이거 a로 나눈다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a로 묶으면 여기까지 그럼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b 플러스 삼 비 제곱 되고 플러스 b 여기 세제곱이죠. 세제곱이 됩니다. 자, 이거 a가 바로 x제곱 플러스 일일 거니까 쭉 이쪽까지 쭉 다 똑같이. 자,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은 이거는 나눠 떨어지고, 자, b 세제곱 같은 경우에는 b가 x 플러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에 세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. 어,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일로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이거 나눠 떨어지니까 이거 차수가 더 높죠. 지금 삼 차잖아. 이거는 이 차고. 어, 그러면 한번 이거를 나눠야 돼. 여기에서 틀림없이 알엑스가 발생할 거야, 나머지가. 그럼 나누기를 또 하면 되겠죠. 그럼 이거는 x세제곱 플러스 전개를 하면은 삼 엑스 플러스 아, 삼 엑스 제곱이죠. 삼 엑스 플러스 일, 일이 된다고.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x, x 삼 제곱 플러스 x 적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되고 이 엑스 마이너, 잠시만요. 저 삼 하니까 요, 아, 일, 일을 내려와야 되죠. 이거 일 미리 내려오죠. 봅시다. 맞죠? 일 내려와야 되고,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 이, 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자, 이걸 다시 보면 이거는 x 플러스 일의 세제곱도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x 플러스 삼이고 나머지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러므로 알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알오는 대입하면 팔이 되어서 사 번이 됩니다.